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울산 케이비 주간 시세 확인하겠습니다. 울산 전체적으로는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을 보였고요. 자, 각 구별로 보시겠습니다. 남구는 매매가 보합세, 전세가도 보합세를 보였네요. 자, 동별, 어, 울산 남구는 전체 동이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격 변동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울산 중구입니다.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, 전세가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. 자, 동별로 보시면 약사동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, 남해동 영 점 영사, 복산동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을 보였고요. 나머지 동들은 모두 보합세를 보였습니다. 자, 울산 북구입니다. 매매호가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, 반면 전세호가는 영 점 이영 퍼센트로 꽤 큰 폭의 전세호가 상승을 북구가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동별로 매매가 보시면 송정동 영 점 일이 상승을 보였고요. 산하동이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으로 산하동의 상승폭이 좀 큽니다. 신천동 마이너스 영 점 영칠, 천곡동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하락을 보였고요. 매곡동 영 점 일일 퍼센트, 중산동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. 어, 울산 북구에서는 산하동이 꽤 큰 폭의 상승을 보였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울주군이 영 점 오구 퍼센트로 거의 뭐 폭등의 모습을 보여, 보여줬고요. 전세 호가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, 어, 굉장히 큰 폭의 매매 전세 상, 공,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범서읍은 보합이고요. 언양읍이 오 점 영사 퍼센트로 거의 폭등하는 호가, 호가상입니다. 호가상 폭등을 보여줬고요. 삼남읍 상북면 보합이고요. 웅촌 청량 보합입니다. 온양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세, 나머지 지역들은, 어, 울주군은 모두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네요. 마지막으로 울산 동구 보시겠습니다. 매매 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, 반면 전세 호가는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으로 매매 전세 반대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동별로 보시면 동부동, 서부동, 일산동, 방어동 보합이고요. 전하동 마이너스 영 점 영육, 화정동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보시면 부산도 영 점 일구 퍼센트로 상승이고요. 전국 지도로 보시면 세종이 마이너스 영 점 일사, 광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이, 전남 마이너스 영 점 영일, 경북 마이너스 영 점 영일, 어, 대구가 영 점 삼오 퍼센트로 케이비 시세상으로는, 어, 지난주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였다라는 점, 어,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